네, 안녕하십니까. 직장인입니다. 오늘은 펄어비스에 이어서 엔씨소프트를 한번 분석해 보았습니다. 한 분께서, 한 분께서 그 엔씨소프트에 대해서도 한번 어, 분석해 보면 어떠냐라고 제안을 주셔서 한번 해봤고요. 어, 재밌었어요. 최근에 십일월 말, 십일월 이십칠일 날 리니지 투엠이 나오면서 어, 엄청나게 그 리니지 M이 독보적으로 매출 일 위를 달성하고 있었는데 리니지 투엠이 그 자리를 뺏었다고 하죠. 그만큼 엔씨소프트 리니지 투엠은 성공적으로 시작했다. 지금 주가가 우상향하고 있더라고요. 하지만 조심해야 할 것 같다라는 느낌적인 느낌을 받았는데, 어, 뒤에서, 어, 차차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이천십육 년도 이래로 십칠 년, 십팔 년, 이천십칠 년에 보면 거의 두 배 수준으로 매출액이 띱니다. 아, 오른쪽에 차트를 보시면 이천십칠 년 오월 말경에 리니지 M 발표회를 하고 이천십칠 년 칠월에 리니지 M을 출시를 합니다. 아, 그러면서 이제 리니지 M의 그 버프를 먹고 거의 두 배에 가까운 매출액을 올리죠. 그리고, 어, 이천십팔 년, 십구 년에는 약간 그 매출이 줄죠. 어, 성장률도 줄고, 이게 아마도 리니지 M의 매출이 줄면서, 어, 큰 영향을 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인데, 뒤에 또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지만 엔씨소프트에서 사실 두 게임뿐만 아니고 여러 게임들을, 어, 출시를 했었더라고요. 제가 모르던 게임도 있었고 한번 설명을 드리고, 지금 이천이십 년도에 보면 또 한 번 점프를 하는 게 이제 예상치로 나오는데, 이게 리니지 투엠의 어, 효과로 보입니다. 보시면 이천십구 년 십일월 말에, 아, 투엠이 출시를 했죠. 그리고 약간 뭐 여기서 <clears throat> 차트가 상승 추세를 전반적으로 띄고 있는데, 어, 이 초록선의 이 범위 내에서 출렁이면서 주가가 우상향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죠. 어, 그리고 지금 제가 뭐 주가의 차트를 본다거나 이런 것들을 사실 잘 못합니다. 하지만은 이런 간단한 것들에 대해서는 대략적으로 개념을 가지고 있는데, 현재 주가에서, 어, 좀 조심해야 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는 것이, 단기적으로는 어, 상단의 값에 가까워졌고, 어, 지금 리니지 투엠에 대한 좋은 호재로 인해서 주가 상승을 하고 있지만 뒤에 좀 차차 설명을 드리겠지만, 어, 지금 이천십팔 년 오월에 보면 한번 주가가 상단을 찍고 하단 바닥으로 내려오는 요러한 아, 모양새도 띄고 있는데요. 요런 것들이 생길 수도 있으니 좀 조심해야 될 지점은 아닐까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건 보시면은 매집 범위인데 이천십팔 년도 오월 말에 바닥을 찍은 그 시점 이후로 계속 매집을 하고 있죠. 아마도 그 키움증권에서 본 것인데 이거보다 더 뒤로 돌려보면은 훨씬 더 많은 매집이 지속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재밌는 구글 플레이 매출 순위가 있어서 여기 한번 첨부를 해봤는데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최근 삼 개월 동안의 어, 매출 순위인데 리니지가 계속 일 등을 하다가 리니지 투엠이 나오면서, 어, 자리를 빼앗죠. 어, 제가 요전에 그 분석했던 검은 사막 M, 어, 펄어비스의 경우는 국내 구글 플레이 매출 순위에 있어서 아주 이제 떨어진 그런 느낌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 왼쪽에 보면 이제 내년에, 어, 이 조 클럽, 아, 게임사 일 위 박차, 그리고 이 밑에 보시면은 뭐 신계 게임 난공불락의, 어, 벼로를 부르, 불리우기도 한다. 진짜 대단한 게임이기는 한 것 같아요. 예. 앞쪽 기사의 연장선상인데 리니지 투엠은 국내 모바일 게임 사상 사전 예약 칠백만 명을 넘긴 유일한 게임이다. 아, 그리고, 어, 사 일째 되는 십이월 일일에 모바일 게임 시장 일 위를 탄환했다. 어, 리니지 M의 독보적인 자리를 리니지 투엠이, 어, 뺏은 거죠. 이 저도 깜짝 놀랐는데 일매출이 대략 사십에서 칠십억. 음. 그리고 리니지 M 또한 리니지 투엠 출시에 따른 카니발 영향이 미미하다. 그러니까 리니지 M을 하던 플레이어들이 리니지 투엠으로 게임을 갈아타면서 리니지 M을 관두는 유저들이 나올 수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이제 카니발, 뭐 식인, 뭐 그거를 이제 영어로 카니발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그런 영향도 아주 미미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보면은 케이프 투자증권에서는 리니지 투엠이 첫 분기 일매출, 아, 일평균 매출이 삼십오억, 그러니까 이후, 어, 여튼 리니지 투엠이 대략 내년에 팔천오백, 팔천육백억 원에서 일조 사이 매출을 낼 것으로 추정한다.
아, 진짜 대단합니다. 대단해. 앞쪽에서는 좀 일반적인 내용들이었고, 그러면은 엔씨소프트에는 리니지라는 게임밖에 없느냐? 매출만 보면은 거의 좀 그런 것 같긴 하더라고요. 시장 점유율을 첫 번째로 보면 이건 공시 내용들을 좀 참조를 했는데, 이천십팔 년도 어, 당사, 그러니까 리니, 에, 엔씨소프트의 엠엠오알피지 게임인 리니지, 리니지 M, 아이온, 아이온, 블레이드 앤 소울, 그리고 이제 뒤에 보면 가, 아, 길드 워스 투. 그러니까 이게 아마도 여러 게임들을 출시를 했겠지만 이렇게 매출 비율이 잡히는 수준의 게임이 대략 이 정도라는 거죠. 특이한 사항으로 보시면 이게 온라인 게임, 그러니까 피씨 게임으로는 리니지, 리니지 투, 아이온, 블레이드 앤 소울, 길드워 투는 또 뒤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거는 해외만 출시한 게임 같더라고요. 그리고 모바일 게임이 대략 오십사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아마도 여기에 어, 지금 구월 삼십일 기준이니까 리니지 M으로 인해서 모바일 매출이 엄청나게 상승을 했을 걸로 짐작이 되죠. 그래서 이 좀 더 세세하게 뜯어놓은 그 리포트, 리포트가 아니고 이제 공시 자료죠. 리니지가 국내에서 그 피씨 게임입니다. 위쪽에 온라인 게임이라는 게 피씨 게임인데 리니지가 제일 많고 리니지 투, 아이온, 블레이드 앤 소울, 길드워는 국내는 없고 이제 해외에만 매출이 있었고, 모바일 게임을 보시면 대략 제가 뭐 대략 계산을 해보니까 합계 기준으로 대략 육십사 퍼센트 수준입니다. 근데 보면 모바일 게임의 국내 및 해외라고 해서 피씨 게임은 국내랑 해외를 구분해 뒀는데 모바일 게임은 국내와 해외를 통합해 뒀더라고요. 아마도 이게 뭐, 뭐 잘은 모르겠지만, 어, 리니지 M이 거의 이 육십사 퍼센트의 엄청난 큰 비율을, 어, 차지하고 있지 않을까. 그래서 처음에 제가 이거 오른쪽에 뭐 오십 퍼센트 피씨 게임 기준으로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라면 이런 계산을 했는데 이게 뭐 의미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모바일 게임 리니지 M을 약 팔십 퍼센트 수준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모바일 게임 전체 매출액의 팔십 퍼센트 정도 봤을 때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칠천억 원 한 게임에다가, 아, 엄청나죠. 근데 여기다가 이제 리니지 투엠이 나와서 아까 케이프투자증권에 보면은 대략 이제 팔천육백억에서 일조 원 사이의 매출이다. 이게 제가 리니지 모바일 게임의 리니지 M을 팔십 퍼센트 수준으로 잡으니까 이제 대략 비슷하게 나오더라고요. 하여튼 리니지 M이 현재까지 엄청나고 리니지 투엠이 더 엄청날 수도 있다라는 게 이천십이, 십구 년 이제 일월 말에 출시하고 대략 이제 한 달 정도가 지났네요. 그 성과들이 현재로서는 아주 좋아 보인다라는 것이 현재까지 분석인 것 같아요.
저는 사실 펄어비스를 먼저 분석을 이렇게 했지만 엔씨소프트가 이제 얼마나 좋을 것인가에 대해서 뭐 좋다라는 막연한 생각은 있었지만 실제로 이렇게 좀 뜯어보니까 엔씨소프트는 엔씨소프트더라고요. 리니지엠은 리니지엠이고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여기 이제 뭐 조사를 하다 보니까 조금 궁금하더라고요. 엔씨소프트, 펄어비스, 그 외에 이제 넷마블, 컴투스, 웹젠, 이거는 그냥 제가 임의로 선택한 회사들인데 뭐 피이알, 피비알 저도 잘 모르지만 대략적으로 이제 어떤 의미인지는 알고 있습니다. 보시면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는 어, price earning rate라고 해서 어, 주가, 그러니까 돈은 버, 주가 대비 버는 돈 비율이라고 해야 되나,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돈은 현재 벌고 있는 것보다 얼마나 더 많이 비싼가. 지금 보면 엔씨소프트가 거의 삼십, 넷마블은 사십, 어, 펄어비스가 대략 십오 정도 되죠. 업종이 대략 삼십 퍼센트, 엔씨소프트가 업종이랑 비슷한 수준이고 펄어비스는 조금 낮고 넷마블은 높은 편이다. 컴투스와 웹, 웹젠은 뭔가 무난한 느낌이죠. 업종 피이알보다 좀 낮은 편이고, 사실 컴투스 웹젠 같은 경우는 뭐 서머너즈 워로 컴투스는 무난하게 돈을 벌고 있고, 웹젠 같은 경우는 제가 뜯어보진 않았지만 가끔씩 중국 관련주라고 해서 많이 올라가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엔씨소프트는 현재 리니지 M을 기반으로 하고 리니지 투엠이 매출을 리니지 M 이상으로 키워줄 것이라는 것이 이 시장 분위기인 것 같아요. 엔씨소프트를 바라보고 있는. 그래서 엔씨소프트는 이천십칠 년에 리니지 M을 통해서 한번 어, 업그레이드가 됐고, 이제 이천이십 년에 리니지 투엠으로 업그레이드가 한 번 더 되고, 그런데 여기서 주가가 우상향하고 있지만 염려되는 부분은 리니지 투엠이 지속적으로, 그러니까 첫 달이 지났을 뿐이잖아요. 지속적으로 이런 매출이 나올 것인가. 대략 이천십칠 년도에 출시해서 이 년, 대략 삼 년 정도를 리니지 M이 안정적으로 이제 매출을 내고 있고, 리니지 투엠이 어, 지속적으로 내준다면 이제 주가가 우상향할 걸로 짐작이 되죠. 물론 출렁거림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어떤 시점에는 신작 출시에 대한 고민들을 엔씨소프트가 당연히 하게 되겠죠. 엔씨소프트가 사실 리니지, 리니지 M에서는 대박이 났지만 그리고 나서는 어떡할 것이냐. 그게 대략 이 년 내지는 뭐 일 점 오 년 어떤 시점에 분명히 그 얘기가 나오면서 주가가 한번 출렁거릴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에 비해 펄어비스 역시도, 어, 지금 기존 시장의 매출이 많이 줄고 있고, 어, 이제 해외 시장의 매출이 과연 얼마나 더 늘어날 것인지도 펄어비스 주가에 어, 영향을 줄 것이고, 신작이 얼마나 빨리 나와서 그 효과들이 확인될 수 있는지에 따라서 펄어비스 주가가 영향이 주고받을 텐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조사를 하면서 엔씨소프트 경우는 앞서서 보셨던 것처럼 국내에서는 엄청난 매출을 일으키고 있어요. 근데 이제 해외에서는 힘을 잘 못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뭐 뒤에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어, 리니지 M이라는 게임이 국내에 이제 지금 돈을 가지고 있는 속, 뭐 린저씨라고 하더라고요. 리니지 아저씨. 뒤에 좀 설명을 드릴게요. 하여튼 그 영향이 큰 것 같다. 예, 그런 느낌이고요. 넷마블은 개인적으로 가지고, 그러니까 재미난 게임들이 많은데 왜 주가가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어, 피이알이 그러니까, 음, Price Earning Rate, 그러니까 가격 대비 버는 돈, 그러니까 주가가 지금 아주 그 기본적으로 현재 주가도 좀 높게 평가가 되어 있다. 버는 것에 비해서 비싼 느낌이다 라는, 어, 시장의 어떤 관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시장에서는 그렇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가기가 쉽지 않다. 이미 많이 비싸니까. 컴투스 웹젠은 우리가 인식하기에도 펄어스, 펄어비스라든지 엔씨소프트에서 가지고 있는 그런 게임들, 검은 사막, 뭐 리니지처럼, 어, 이렇게 뭔가 대박을 한 번 더 일으켜줄 그런 게임을 낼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사실 좀 적은 것 같거든요. 그런 것들이 지금 이 주가의 피이알이라든지 피비알에 그대로 반영되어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렇게 여러 개를 놓고 비교를 해보면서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피이알도 피이알이지만 피비알도 거의 뭐 오 퍼센트, 오, 아, 오 퍼센트가 아니죠. 오, 오 배 수준인 거죠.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건인데 리니지 투, 아, 리니지 투엠에 대한 좀 좋지 않은 리뷰들이 있었어요. 저기 저는 모르는 분인데 여기 참조 리뷰글을 조금 인용을 했는데 관심 있는 분들은 저기 한번 들어가 보시면 좀 더 상세하게 읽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분은 리니지, 어, 투엠이 아니고 리니지 엠투다. 그러니까 리니지 원처럼 거의, 어, 그래픽만 좋아진, 어, 그런 수준의 게임이다라고, 어, 좀 비판적인 관점을 가지고 계셨는데, 어, 예상을 전혀 빗나가지 않았다는 점이다. 아직 플레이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어, 간, 아, 뭐, 안, 분들을 위해 간단히 후기를 정리해보았다. 린저씨, 그러니까 리니지를 좋아하는 아저씨, 맹신한 리니지 투엠 팔리는 상품 만들었을 뿐.
어, 리니지 M에서 했던 과금을 또 똑같이 여기에서 해야 하네 라면서 기겁을 했을 것이다. 결론적으로 리니지 투엠은 린저씨를 맹신했다. 어, 포케이 크로스플레이라는 거대한 화장빨 뒤에 그래픽을 뭐 좋게 하는 뭐 그런, 그러니까 그래픽이 좋다라는 그게, 어, 포케이 크로스플레이 그러니까 라고 표현을 한 것 같아요. 저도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laughs> 기술적 용어를. 근데 거대한 화장빨 뒤에 숨겨진 쌩얼은 가히 충격적이다. 결과적으로 어쨌든 일어나 저째, 뭐 어쨌거나 결과는 놀랄 만큼 적중했고, 리니지 엠투는, 어, 리니지 투엠은 구글 플레이 및 앱, 애플 앱스토어 매출 순위 동시 일 위를 당당하게 차지했다. 어, 그래서 잘 팔리는 상품을 만든 것 뿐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 뭐 이분뿐만 아니고 네오필님뿐만 아니고 다른 분들이 리니지 투엠에 대해서 엄청 비판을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뭐 어쨌든 지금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그런 게임에 대한 뭐 전문가도 아닐 뿐더러, 어, 예측을 할 수는 없고, 어쨌든 리니지 투엠을 통해서 엄청난 매출을 일으키고 있다. 한 달간은 그렇게 보인다. 그리고 두 달, 세 달, 네 달, 일 분기가 되었을 때, 이 분기가 되었을 때도 지속적으로 매출이 유지가 된다면, 어, 주가는 우상향을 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예, 마지막으로 리니지 투엠의 안정적인, 제가 뭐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면 안정, 안정적인 매출만 확인된다면 어떤 시점까지는 무난히 우상향할 것으로 보인다. 충분히 매출도 높고, 어, 이천, 높지만, 어, 높지만 이천이십 년 일 분기 예상보다 매출 수익률이 나쁘게 나온다면 큰 출렁임이 있을지도. 이게 주, 주가라는 게 우습게도 매출이 계속 늘고 성장한다고 하더라도 그 애널리스트 분들이 예측한 것보다, 예상치보다 낮게 나오면 주가가 또 한번 출렁거리는 경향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은 제가 녹색 라인 그었을 때도 우상향하면서 이 범위 내에서 이렇게 움직이는데, 이 범위 내에서도 약간 이제 위쪽에 있는 것처럼 보이니까 뭐 현재로서 뭐 우상향 대략 뭐 어떤 애널리스트 분들은 뭐 칠십만 원, 칠십오만 원까지 잡고 계시던데, 아, 뭐 오르면 좋긴 한데 지금 충분히 많이 오른 부분이라서, 어, 아니면은 이 범위 내에서 조금 낮은 부분에서 이렇게 주가를 어, 매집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관심 있는 분들은.
하여튼 저 개인적으로는 약간 뭐 이게 너무 좋아 보이는 회사이고 주식이긴 한데 지금은 약간 좀 뭐 얼마나 올라갈지는 누구도 알 수 없지만 좀 조심조심스러운 그런 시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조금은 듭니다. 음, 여튼 요 범위 내에서 바닥에서 조금씩 매집해 나가셔도 좋을 것 같지만 여튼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여튼 뭐, 어, 이상입니다. 음.